<laughs>
오, 깜짝아, 씨발.
어, 얘 군용조끼 먹었네.
아,
내가 확인하길 잘했지?
으흠. 뭐 있었어, 새끼한테?
아니, 없어. 교복 바지 있었어.
아, 뚝배기가 있는데, 뚝배기는.
어,
어, 씨발. 이 창고 안에 한 명. 아, 그지 같은 씹새끼.
에, 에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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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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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따- 따배, 따배. <laughs> 잠깐, 내발, 씨발.
등신아.
지랄마, 이 새끼야. 이 친구 죽었대. 내 친구를 죽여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 조심.
<laughs> 다 죽이고 다니고. <laughs>
내 친구를 죽여.
나 붕, 나 구급상자 안 할게.
어.
세상에, 이번에 난 이번에도 아무것도 못했어, 씨발.
아, 개꿀.
내 짐 뒤져봐, 진통제 있어.
건면.
잡았어.
어디서 쏘는 거야? 잡았어?
음, 기절시켰어.
기절이야, 근데 기절이야.
어디 있는데?
저 언덕 위에, 저 언덕 위에 있었어.